한자하는 곰TV 음, 팔 급, 팔 급 일곱 번째 음, 수업입니다. 음, 자, 그럼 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시작하기 누르겠습니다. 자, 단어 읽기 가고 벌써, 어, 삼 일차입니다. 어, 우리 이 앱은, 어, 십사 일까지 해가지고 하나의 급수를 다 마무리하게끔 해요. 음, 특급도 마찬가지고, 물론 특급 정도 가면 이제 하루에 막 뭐 칠십, 팔십 개? 뭐 그 정도까지 가죠. 근데 그거는, 아, 특급을 하는 정도의 사람들은, 아, 할 수 있어요. 그 실력이 되면. 그러니까 지금부터 차근차근히 가면 뭐 한자에 다 기본 소양을 깔고 가기 때문에 그때 되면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한자하는 곰티비만 쭉 따라오시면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린다는 걸 약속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함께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벌써 이틀차까지 했고 오늘 삼 일차, 삼 일차 가겠습니다. 어떤 단어가 준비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음, 읽어보겠습니다. 어렵지는 않죠? 자, 하나, 둘, 셋. 네. 대문 되겠습니다. 대문. 어, 큰 문이죠. 어, 문이 큰 걸 말하기도 하고, 우리 집에 이제 입구에 있는 큰 문이고, 어, 대와 문, 문문 이렇게 있습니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대를 보면 이 대는 결국 사람이 팔을 벌리고 있는 모양으로 이렇게 그래서 머리가 있고 몸통이 이렇게 있으면, 음? 이렇게 이렇게 팔 벌리고 있는 모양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몸을, 어, 가장 크게 만들 수 있는 경우가 이렇게 팔다리를 쭉쭉 폈을 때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웅크렸을 때는 아주 작고, 음, 그러니까 자, 어떤 모양인지 여기 또 한번, 자, 한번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이걸 보면 딱, 어, 이거 그냥 한자 그대로 대다 느낌이 옵니다. 자, 어른이 양팔을 한껏 벌리고 서 있는 모양이다 그랬는데, 자, 볼게요. 예, 바로 이겁니다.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인간의 비례, 그 팔다리를 완전히 벌린 모습인데, 자, 이게 큰 대자 그대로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 한자와, 어, 서양 문명과 한자가 이상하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 이런 걸 볼 때마다 좀 재미가 있다고 할까요? 음, 그런 느낌을 좀 받습니다. 그래서 큰 대자는 이걸 뭐 생각하면, 어, 그렇게 어렵진 않고 쉽고 또 웬만하면 다 아시는 거니까 그냥 참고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문자를 보겠습니다. 문문자.
어, 저는 이 문 문자를 볼 때마다 의아스러운 게 뭐냐면, 이건 아무리 봐도 동양의 문이 아닌 거예요. 이건 서양의 문인 거예요. 서양의 문. 특히 어디의 문? 미국 서부의 문인 거예요. 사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면 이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건 제가 서, 어, 서부 영화에서 한 장면을 가져온 건데, 그렇죠. 여기 보이시는 요 문, 완전히 그 한자의 문, 문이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생각했던 건 뭐였냐면, 어, 중국 사람 옛날에 한자를 만들 때 타임머신을 타고 서부 시대로 가서 이걸 봤나? 아무리 봐도 이런데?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바로 보자마자 어? 이거 옛날 어? 서부 시대 그 문인데? 이런 생각을 바로 하겠죠. 근데 뭐 사실 그런 건 아닐 거고, 옛날에 중국에서도 비슷한 문을 이렇게 그렸죠. 이렇게 큰 문 구멍이 있고 양쪽에 여다지 문이 달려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부분을 작게 그려서 그렇지 원래는 이런 문을 문고리가 달리고 이런 문을 그대로 그리다 보니까 요게 간단하게 이렇게 그려진 거겠죠. 음, 그래서 간단하게 그리다 보니까 이런 모양이 우연의 일치로 된 거고, 다만 외우기 쉬울 때는 그냥 서양의 문 생각하면 편하게 우리가 외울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자, 대문 어려운 거 별로 없었습니다. 그럼 다음 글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조금 빨리 가네요. 다음 글자. 아, 역시 대가 있으니까, 대가 있으니까, 예, 또 편하게 가겠습니다. 뭐다? 대소. 결국 반대 관계죠. 예, 크고, 크고, 작고, 크고, 작고. 그래서 이 대소라고 해서 이번에는 이제 작을 소자, 요걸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 작을 소자가 이렇게 된 거는, 어, 특별하게, 특별하게 이유는 없고, 요거는, 어, 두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하나는 뭐 어떤 파편들이 튀는 모양, 이렇게 튀는 모양, 이걸 가지고 한자를 만들었다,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아니면은, 어, 어떤 작은 물건, 세, 물건을 세 개를 점을 찍었다. 그래서 요 세 개만 간단하게 찍어 놓고, 어, 작다, 그렇게 표현을 한 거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작을 소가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작을 소다 라고 하는 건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한자 공부하시는 분들이 처음은 아닐 거니까 다 아시겠죠. 근데 그거보다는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건 이 작을 소와 적을 소의 구분입니다. 얘는 작을 소, 얘는 적을 소. 차이는 뭐죠? 작다는 건 뭘 말하는 거예요? 크기죠, 크기. 작다, 작다는 크기죠, 크기. 예, 키가 크다, 작다. 몸이 크다, 작다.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적다는 건, 적다는 건 뭐다? 적다는 건 수량. 수량이라는 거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그런 수가 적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작다와 적다를 잘 구분해서 써야 되는데, 음, 우리가 한글만 쓸 때는 작다, 적다가 잘 뭐 필요가 없어요. 다 작, 작다는 것도 소로 쓰고 적다는 것도 소로 쓰니까. 근데 한자로 구분해서 쓸 때는 야, 이게 가끔 헷갈릴 수가 있다. 왜냐면 우리는 한자를 평소에는 잘 안 쓰니까. 그래서 이게 적을 소자를 쓰는 건지 작을 소자를 쓰는 건지 헷갈릴 수 있어요. 특히 어, 적은 급수에서 시험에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소년, 소녀입니다. 소년, 소녀. 그래서 소년, 소녀를 어, 에 들어가는 맞는 한자가 다음 중 뭐냐, 내지는 소년, 소녀를 써봐라, 또 소년, 소녀를 읽어봐라 이런 게 나오는데, 그때 이 소가 작을 소일까 적을 소일까? 소년은 소녀, 또 소녀는 에서 이 소는 작을 소일까요? 적을 소일까요? 음. 자, 하나를 선택합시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적을 소자입니다. 자, 왜 적을 소자인지 설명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어, 작을 소는 크기를 말하고 적을 소는 수량을 말한다 그랬죠? 자, 그런데 어떤 게 작을 소고 어떤 게 적을 소냐라고 했었을 때 이것도 헛갈리시는 분들이 있죠. 음, 이것부터 잡아드릴게요. 자, 적을 소와 작을 소. 물론 이것은 작을 소고, 그러면 이게 적을 소겠죠? 그러면 이게 적을 소가 되는 이유를 간단하게 연결시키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 우리 한글에서는 적다는 어떻게 써요? 적다 이렇게 쓰죠. 그러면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바로 여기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획이 있죠. 이렇게 들어가는 획. 자, 이게 있는 게 적을 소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획이 있죠. 요것과 요것을 같이 생각해 보면 이게 적을 소라는 거를 까먹지 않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적을 소는 우리 한글에 적다 할 때의 이게 있는 것처럼 요 왼쪽으로 들어가는 획이 있다. 그래서 이게 있는 것은 적을 소, 없는 것은 작을 소. 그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원래 문제로 돌아가서 소년이 과연 소년이 적을 소인데 왜 적을 소일까 하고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소년을 한자로 쓰면 이렇게 되죠. 소년이 되죠. 그러면 이거를 풀면 어떻게 돼요? 적은 연도, 해년이니까 적은 연도 좀 말이 안 맞죠? 그럼 뭐냐? 적은 해. 이 해는 뭘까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그게 아니죠. 나이죠, 나이. 한 해, 두 해. 그러니까 소년이라는 말은 나이가 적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년은 작은, 나이가 작은 사람이 됩니까? 나이가 적은 사람이 맞습니까? 적은 게 맞죠. 그러니까 적을 소가 되는 겁니다. 이걸 좀 더 생각해 보면 어, 초등학교 오 학년이나 육 학년쯤 되면은 벌써, 응? 키가 어른만해지죠. 거의 비슷하죠. 그러면 키가 그만큼 크면 소년이라고 못하나요? 소년이나 소녀라고? 소년, 소녀라고 그래도 할 수 있는 이유는 적을 소자를 쓰기 때문이죠. 만약에 작을 소자를 썼다면, 작을 소자를 썼다면 키가 크면 소년이 아닌 게 되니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작, 적을 소자를 쓰기 때문에 키가 큰 초등학교 육 학년이나 이제 농구하는 친구들, 초등학교 육 학년이나 오 학년들 거의 어른 키 정도 되는 애, 어, 아이들도 학생들도 우리 친구들도 다 적을 소자를 붙일 수 있는 거예요. 나이가 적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럼 소년은 어떨까요? 소녀 마찬가지죠. 역시 이렇게 해서 적을 소자를 쓰겠습니다. 특히 소년은 음, 문제로 참 많이 나와요. 어, 한 번 나오면 그 다음에 안 나오고, 그 다음엔 그 다음에 또 나오고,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어, 읽기 문제도 나오고 쓰기 문제도 소년보다도 오히려 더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소년은 읽기 문제에 자주 나온다. 그렇게 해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큰 대자와 어, 거기에 연결된 문문자, 그리고 작을 소자, 그 다음에 적을 소자, 예, 구분해서 아주 간단하게 외우고 또 이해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